뭐야?
먹방 찍으래. 먹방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먹겠습니다.
근데 이 각도면 좀 별론데? 이렇게 이것도 별론데? 쪽팔린데? 아래로 하면 이렇게 먹어야 돼. 하나, 둘, 셋, 넷! 나랑 걔 딱 반 나누면 맞더라고.
내 동생이, 지우 동생 진짜 말랐어.
너도 말랐어.
나는 뚱뚱한 편이야, 진짜. 걔 뚱뚱해.
너가?
완전 뚱뚱해. 엄마가 나 상체만 조금 정상이고.
처음에 뭐였지? 나 급식에 많이 나와. 아니 나한테 1번이면
아니, 뭔지 맞춰봐 너가.
아니 근데 나한테 1번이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근데 이럴 때가 있어.
아니 뭐야?
이거 이제 맞출 수 있어.
아니 뭐였는데?
소고기였어, 소고기.
소고기.
바보 모드로 할까 이번에?
바보 한 명만 뭐?
바보, 바보, 바보.
한 명만
한 명만 제시어 다른 거야.
근데 첫 번째 사람이 그거 걸리면, 첫 번째 사람이 그거 걸리면 끝나는 거 알지?
아니.
자기도 라이언인지 모르는 거지.
그치.
이거 불에 구워 먹어.
아, 일단 넘어가.
요즘 유행하는 캐릭터 같은 게 있어.
너
크기가 작아.
동그래.
씨가 많아.
나 이거 소고기랑 어제 같이 먹었어.
나도.
나도.
약간 달아.
와, 다 모르겠네. 한 바퀴 더, 한 바퀴 더.
이거? 색이 한 가지가 아니야.
어.
얘 같은데.
얘야?
이거 액세서리로 많이 갖는 것 같아.
어, 너 살짝 수상한데.
아니야.
알겠어, 알겠어. 너 해봐. 나 이거 급식에서. 아, 이거
야, 아니, 아까 뭐라 했지?
크기가 작다. 나는 예전에 할머니 댁에서 많이 먹었어.
야, 얘. 야, 그거 다 먹.
우리 할아버지가 키웠었어.
이게
봐봐, 안 되잖아 이거.
나 이거 집에서 키워서 먹어봤어.
아, 지금 마지막.
나는 싫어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 나 한 번도 안 먹었어. 싫어해가지고.
와, 이지호야 이거는. 진짜.
너 뭐였어?
지호야, 지호야. 지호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호 아니고 지율이야.
내 보기에
아니야, 나 지호 같은데?
왜 나야?
진우.
나는 아니야, 일단.
아니 근데 캐릭터
둘 중에 하나였어.
아니야.
나 V균서 아니면 이지호 같아.
아니 유행 캐릭터 액세서리가 이게
야, 나는 아니야. 얘가 첫 번째잖아.
혼자 아니었어.
한 번째는 아니라 해도.
아 왜 나한테 난거 같아.
유행하는 캐릭터랑 뭐가 있는 거야?
아니, 나 너 같아. 너 아니면 지호 같아.
아, 지율이야, 지율이.
아, 그럼 나 지우.
하나, 둘, 셋.
아, 나
나 아니야. 나 아니야. 그래, 나 아니라니까.
끝.
너 뭐였어?
나 어떻게 공개하지?
방울토마토.
야, 아니야.
선택.
지율이라니까.
아니, 그냥 끝났어 이미 선택.
자, 너 뭔?
방울토마토.
너 뭐였어? 너 뭐였어? 뭐야?
방울토마토.
방울토마토구나. 나 대구였어.
그래, 지우라 했잖아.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캐릭터가 있고 구워 먹는다길래 이게 뭐지?
아, 근데
아니, 씨가 많다는 거야. 근데 내가 아는 대구는 씨가 없거든? 그래서 대충 단맛이 나겠지. 과일인가 보다 하고 단맛이 난다 했지.
야, 한 번도 안 먹어봤을 리가 없어.
누구?
그러면 이렇게 이번엔 이렇게 하자. 아, 이렇게 내 민기 사줄게. 민기 보면 안 돼. 아, 잠깐만, 나 사인만 하고.
붙였어? 빨리 붙여.
얘네 둘은 못 맞출 것 같아. 어야, 보지 마라. 보지 마라.
나
안 맞네. 저기는 뭐야?
이 사람은 잘 몰라. 잘 몰라.
너 이 사람은 알아?
잠깐만.
내가 썼는데?
아, 그렇구나.
알지?
응? 아, 이 사람. 나 이 사람 근데 잘 모르는데.
아, 괜찮아. 내가 대신
성별 정도만 알아.
넘어갈게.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오잖아. 이렇게 나와.
유명한 작품이 뭡니까?
와. 아, 이렇게 하라고 했지.
아, 이거 좀.
아, 그냥 정직하게 하자 이거야.
정직하게?
저는 안 두 개 있어요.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있잖아.
어, 나 그거 알아.
아, 그래, 그러면.
바닷가, 바닷가.
아, 세 개 있잖아.
이 사람 요번에 떴어.
어. 그리고 바닷가.
아니, 작품이 뭐냐고.
바닷가.
최근 5년 내로 떴어.
드라마 줄거리를 강사.
어, 오케이.
아, 오케이.
정답 정경호.
나온다. 이렇게. 어, 여자야, 남자야?
봐봐.
남자, 남자, 남자.
남자야?
대표 작 그.
난 몰라.
근데 이분은 좀 오래되셨어.
어, 찰리 채플린?
남자야, 남자, 여자야?
남자야.
남자. 이거 대표작.
아, 대표작?
잠깐만, 잠깐만.
좀 약간 좀 우울한 얘기인 것 같아.
얘들아, 선생님 점수 일일이 입력해서 출력할 테니까 기분 나쁘다 옆 사람 떼지 말고
어.
남자야, 여자. 남자야.
남자, 남자.
난 이분 또 그거 역할을 뭐 했어?
학생 역할 했어. 할게.
학생이랑 강사를.
좀 스펙트럼이
동안이구나.
이렇게 유명한 명대사 있어?
잠깐만.
뭐 있어.
너 봐봐.
아, 그러니까 있는데
어, 있어.
있어.
아, 정말.
뭐냐고 물어봐.
정말 나.
남자 여자.
여자야.
여자였을 것 같아. 어.
여자야. 한국인이야?
나만 외국인 아니야?
안
유명한 대사가 뭐야?
아, 말하면 안 되지 이렇게. 어. 그래 봐.
약간 음식 관련.
어, 맞아.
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뭐 했어?
음식 관련해.
이 사람 명대사 뭐야? 음식 관련. 어? 음식 관련? 같은 사람이 여기 있진 않지.
여기에 이 사람이 유명한 작품에 같이 나온 사람이 누구 있어? 그러니까 같이 뭐 나왔을 거야.
와.
아, 괜찮아.
혼자 나오진 않았을 거야.
되나?
이병헌. 아니, 몰라 지금 이렇게 말하면.
어.
이병헌.
어.
정답 이영애.
땡.
야, 너무 들어갔어 너.
최근에 제일 찍은 작품이
나 수학 66점까지 갔어.
2020년 후야 아니면 2020년 전이야?
저지.
후야?
너 뭔데 너 뭐였지? 아,
아, 후다 후다 후다.
후야?
아, 완전 후네.
한국인이 아닌 외국인.
외국인.
외국인이야.
한국인은 아닌 걸로 알아.
한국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 나 몰랐어.
맞아, 맞아, 맞아. 약간
아, 나 염색한 줄 알았지.
20대야?
어, 20, 진짜
근데 20대 역할도 한 적 있어.
아, 20대야?
20대는
몰라.
20대였지.
어,
아, 그래 아니라 해.
최근 출연작의 장르가 뭐야?
장르? 감동.
아, 영화지, 영화지.
감동.
영화야,
영화.
출연작.
영화야.
최근 출연작.
장르.
영화.
영화.
이거 같은 사람이 여기 안에 있어?
가까웠다는 건가?
어?
같은 사람 여기 안에 있어?
없어.
모르겠어.
모르겠다.
맞췄네. 정답 이선균.
아, 아까 제일 최근에 나온 작품이 언제지?
아,
엄청 최근에 나왔어. 얼마 전에 나왔어. 맞아, 알아.
아, 그래?
그러니까 아니 최근작은
그럼 나 할게.
정답 황정민.
땡.
그때
감사한데요?
아, 누구지?
쌍꺼풀이 있어 없어?
봐봐.
있지 않나?
속상이야 그럼 뭐야?
몰라 정확히.
그 사람 눈을 자세히 보면 얘기하는
안 봤어, 안 봤어.
못 봤지, 못 봤지.
안 봤어, 안 봤어.
아, 진짜 모르겠네. 진짜
해.
이분 죽었어?
어.
없네?
모르겠다.
돌아가신 걸로 알아.
돌아가신 걸로 알아.
그러면 마릴린 먼로.
와.
와, 어떻게 알았어? 뭐, 뭐야?
오.
어떻게 알았어?
야, 3등까지만 하자. 3등까지만 하자.
진 사람 딱
어떻게 알아?
아, 진짜로. 아,
내가 아는 게 거기까지였어.
최근 자기 드라마 영화야.
어. 드라마 같은데?
쟤 뭐냐?
말하면 안 돼.
아,
우리가. 드라마 같아.
드라마?
내가 알기로는 드라마야.
어, 나도 드라마인 것 같은데.
나 진짜 모르겠어.
내 지율.
난 모르겠어.
이거 멍청 아니야?
지율아, 근데 누가 봐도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분 나이가 어떻게 되죠?
너가 지금
10대이신 걸로. 아니, 이거 50대.
50대 아무튼
50, 아무튼.
범죄도시 나왔다고?
아니 안 나왔다.
아, 옆에서 훈수 두는데요?
아! 야, 힌트 주면 안 돼.
이 사람 남자입니까?
여자야.
여자였어?
어.
아, 그리고
할게.
누구야?
아, 이거 내가 잘못 말한 거 있는데
아, 이 새끼 완전 잘못 잡고 있어.
어.
강사 역을 한 게 아니야.
어.
아, 뭐야?
장사 나왔다.
아, 정답 전미도.
어. 아니, 아니. 할게.
아, 뭐야, 1타 스캔들 아니야?
할게. 할게. 어, 그러니까 지금 나이대가 어느 정도야?
아, 전미도 아닌가?
정답, 정답, 정답.
이름이 다를걸?
아, 걔 누구냐?
이순재.
걔
아니야.
아니야?
전
솔직히 지율이는 왜 못 맞추고 있는 거야?
이제 <laughs> 진짜.
뭔데 이게? 난 모르겠어.
아니, 얘가 왜 알았겠어?
그래.
배우냐, 배우잖아.
그러니까 얘가 왜 알았겠어? 얘가 왜 알았겠어? 얘가 왜 알았겠어?
모르겠어. 아니, 뭔데?
아, 남의 거 관심 없나 보다.
오케이, 오케이.
연대사가 뭐야? 나 이런 거 안 좋아.
약간 좀 사투리를 좀 쓰시는 것 같아.
오.
어. 약간 좀 톤이 좀 특이하셔.
이거 최근 나왔어?
어?
나왔어? 최근? 최근에 안 나왔어.
최근 작품은 나왔어.
최근에
최근 작품 나왔어?
어.
그게 나왔어?
영화 있잖아.
나이가 몇 살입니까?
언제도 심각한데.
어려.
어, 꽤 어린 편 같아.
많이 어려.
정답 양희은.
객관적으로 잘생겼어?
주역이야?
봐봐.
난 잘생겼다 생각해.
객관적으로 잘생겼어?
어, 야, 장난 아니야, 이건.
아, 젊었을 때 잘생겼었던 거잖아.
장난 아니야.
어, 잘생겼. 멜로를 싶긴 했어.
정답, 황정민.
오, 아니야.
우리 이제 한 바퀴 돌고 이제 끝내자.
오케이.
지율이는 좀 던져봐라 그래.
<laughs> 지금 진짜.
재난 그거 했지? 재난.
아, 그런 거 생각 안 해도 돼, 너.
그럼 안 해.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줘.
넌 안 해도 돼, 그런 거. 넌 그냥 얘가 왜 죽었는지만 생각하면 돼, 그냥.
지금. 어?
아, 눈치를 못 채.
최근 작품 말해주세요.
어?
이성균이었잖아.
어.
최근 작품 의사로 나왔어. 아, 이거 최근인지는 모르거든? 근데 의사로 나온 적 있어.
아,
어.
지랄하고 자빠졌네. 누구지? 그 사람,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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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한석규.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자,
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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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봐.
정해인?
와, 너 뭐하냐?
아, 잠깐만, 빼봐.
아니 뭐야?
아니, 얘랑 똑같아서 얘가 죽었잖아.
그래.
아니 중국 돼 이거?
그래.
아니 모르지. 그냥 라비 써주는 건데.
아, 노윤서.
노윤서.
아, 노윤서. 이 새끼.